안녕하세요. 익스트림컴뱃 소속으로 운동하고 있는 21살 신재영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작년에 12월에 시합 뛰고 다시 잡게 됐습니다. 10개월 만에. 여러 가지 일들이 좀 있었어요. 12월에 시합을 뛰고 1월 달에 망막 박리가 있어서 눈이 좀 안 보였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운동도 쉬고 이제 시합도 못하고 있다가 이제 좀 괜찮아져서 시합을 다시 뛰려고 했는데 또 눈이 한 번 더 벌어져서 시합도 무산이 됐고, 최근에도 시합 한 번 더 잡혔었는데 이제 그것도 건강상의 이유로 또 무산이 됐고, 그래서 이번엔 페더급으로 해서 마음 편하게 해서 나가려고 준비 중입니다. 제가 원래는 감량에 자신이 있었어요. 맨날 12kg씩 13kg, 많이 빼면 15kg씩 빼고 나갔는데 그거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는데, 작년에는 프로 경기로 따지면은 제가 5경기를 떴고 세미프로 경기까지는 2경기여서 저 작년에 7경기를 떴는데 7경기가 거의 평균 잡으면 12kg씩 뺐더라고요. 거의 10kg 이상 넘게 다 뺐가지고 마지막에는 시합을 너무 자주자주 잡아서 그런가 마지막에 좀 안 빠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거에 대한 좀 아쉬운 부분이 너무 많았습니다. 살이 잘 안 빠지더라고요. 저번 시합에도 밴텀급 잡고 뺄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해서 뺐는데 생각보다 몸이 체중이 잘 안 내려가더라고요. 요즘 들어서는요. 작년에는 되게 잘 빠지고 잘 빼고 쉬웠는데 이번에는 쉽지 않았어요. 링 로스트 작년에 바짝 뛰었었고 7경기 뛰었고 10개월이라고 치면은 보통 UFC 선수도 1년에 한두 번 경기 뛰니까 그 링 로스트라 있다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그냥 지금도 그때 시합장에서의 그 장면들이 생생해요. 그때 내가 등장했을 때 등장음악 내가 K 앞에 가서 이제 팀원들이랑 인사하고 바세린 바르고 내가 케이지 입장하기 전에 들어가서 내가 인사할 때 그냥 그 장면들이 아직까지는 생생해요. 아직까지 그 생각하면 소름도 돋고 <laughs> 생생해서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저는 눈은 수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쉬게 된 건데 그게 이제 3개월밖에 안 쉬긴 했어요. 운동 자체를 완전 쉰 거는. 근데 2달 동안 그만둘까 그만둘까 엄청 생각을 많이 했고 무서워가지고요. 2달 동안 그랬고 이제 마지막 한 달째에서는 운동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더 들어서 운동을 이제 더 열심히 하고 시작하게 된 건데, 이게 시합을 많이 뛰는 거 또 좋지만 시합 때까지 기간이 좀 길어가지고 내가 좀 더 마음을 더 다잡을 수 있는 시간도 있는 것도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 시간들이 앞으로의 미래를 많이 생각해 봤거든요. 내가 이 운동을 과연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떻게 하고 내가 얼마나 더 간절한지가 더 생각해 봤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서 쉬었다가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처음에는 많이 아깝더라고요. 제가 이제 만으로 21살인데 제가 운동을 거의 10년을 했더라고요. 제가 10년을 운동하면서 그 시간이 너무 아까웠고, 그리고 저는 성공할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도 있었고, 결정적이라고 해야 되나? 아버지께서 <laughs> 부모님이라면 이제 그만뒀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 아버지께서는 천천히 가되 멈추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셔서 그래서 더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팀원들, 형들, 재웅이 형이라던가 관우 형, 뭐 준우 형, 뭐 민혁이 형, 저희 팀 팀원들도 다 많이 응원해주고 얼른 와서 운동하자라는 말도 많이 해주고 해서 주변 사람들로 인해 더 마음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저 운동하는 거를 좋아해 주시고 밀어주시거든요. 제가 일을 안 하면서도 운동을 할 수 있게 뒷바라지 해주시고 밀어주시고, 그거에 대한 죄송스러운 마음과 동시에 빨리 성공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더 커져서 운동에 대한 생각이 더 강해진 것 같아요. 아버지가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laughs> 초등학교 때에서 중학교 올라가는 시점에서 제가 복싱을 처음 시작하게 됐는데, 처음에 맞지 않으려고 시작을 했어요. 맞기 싫어서. 제가 외동이거든요. 초등학교 때는 엄청 이기적이고 그때는 좀 심했어요. 그래서 저도 자신도 알아요. 그래서 화도 많이 내고 그런 성격에서 아버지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중학교 올라가면 맞을까 봐 시작했던 게 복싱이었고, 격투기를 처음 시작한 게 사실은 처음 격투기를 봤을 때가 제가 아직 떠오르는 게 최도우랑 컵스완슨 경기 본 적이 있어요. 그때 처음으로 저런 것도 있구나, 해보고 싶다. 복싱은 두 손만 쓰는데 격투기는 다 쓰고 내가 넘기고 막 넘어가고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시작을 했어요. 고등학교 때 복싱을 그만두고 격투기로 넘어가서 자유로움을 느껴보고 싶어서 시작을 했고, 지금까지 하게 된 건 너무 재밌어요. 이게 배울 것도 많고 뭔가 이거 하나 배웠다 끝이 아니라 이거 하나 배웠으면 이거에 대한 방어도 있으면 이거 방어에 대한 또 공격을 또 배우고 이런 여러 가지도 배우는 것도 그렇고 너무 재밌고. <laughs> 저는 귀는 태어날 때부터 조금 양쪽 귀가 다 안 좋아요. 전 몰랐다가 이제 초등학교 4학년 때인가 해서 선생님께서 제가 귀가 안 좋은 것 같다, 검사 좀 받아봐라고 부모님께 말해주셔가지고 검사 받아봤는데 양쪽 귀가 다 안 좋아가지고 조금 잘 못 들어요. 그래서 귀 못 듣는 사람이 특징 중에 발음이 좀 어눌한 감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어렸을 때 동화책 또박또박 읽는 거 연습하기도 했고 <laughs> 그런 것 때문에 <laughs> 물론 그 어느 정도 남아있지만 그래도 많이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귀가 안 좋은 사람들에 비해서. 장애가 있다라고 해서 저는 막 부끄럽고 숨기고 싶고 이렇진 않았어요. 오히려 저는 내가 장애가 있는데 놀리면은 그 사람이 잘못된 거다라는 생각이 좀 강했고, 내 귀가 나쁜 게 뭐 큰 피해를 준 것도 아니고 <laughs> 그래서 저는 괜찮아요. 팀원들도 안 들리는 걸 알고 더 또렷하게 한 번이라도 더 말해주고, 감독님도 그렇고 관장님도 그렇고 이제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한 번 더 해주시고 해서 저는 귀 안 들리는 거에 대해 크게 그런 부담이라든가 뭐 안 좋은 생각 이런 건 없어요. 팀원들이 장난으로 하는 말 중에 하나가 귀 안 들리는 게 또 마음의 병인 것 같다고. <laughs> 듣고 싶은 거는 듣고 듣기 싫은 거는 걸러 듣는 것 같다. <laughs> 그런 말을 많이 해가지고. 이제 시합 때 같은 경우는 세컨 말이 좀 잘 들리더라고요. 감독님 말씀이라든가 관장님 말씀, 이거 형들 말 이게 귀에 잘 들려요. 잘 들리는 거 잘 들리는데 시합 중에 제가 세컨을 봐요. 그라운드 상황 같은 경우는 진짜 세컨을 보고 아 이렇게 하고, 저는 세컨이랑 눈 마주치고 대화를 하더라고요. 시합 때 보면 저 세컨 말 진짜 잘 들어요. <laughs> 몇 번 안 뛰었을 때는 세컨 말 잘 안 들렸는데 작년에 그냥 갑자기 확 떠버리니까 마지막 거의 한 3경기, 4경기째 돼서는 세컨 말이 그냥 들리고 그냥 마주보고 대화하고, 저 마지막 시합 때 보셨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라운드 상황에서 백 잡고 관장님 한번 쳐다보고 <laughs> 이렇게 쳐다보고 <laughs> 이렇게 하고, 페더급 때 이제 흥유민 선수랑 시합할 때도 재용이 형이랑 감독님께서 세컨 와주셨는데 감독님이랑 재용이 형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쳐다보고 pounding 때리고 <laughs> 대충 어떤 말인지 다 알아듣고, 시합 때 같은 경우는 오히려 더 잘 듣더라고요.
네, 다 잘 들려가지고 그렇게 크게 불편하진 않아요. 상대 경기를 한 1분 보고, 저는 상대 영상을 잘 안 보거든요. 아직까지 제 레벨에서 상대에 맞춰서 하는 것보다 내가 잘하는 거 이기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지금 상대에 맞춰서 상대가 타격가라고 내가 grappling하고 상대가 grappling한다고 제가 타격하고 막 이런 것보다 내가 잘하는 거 하고 내려오는 게 더 좋지 않나. 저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연습하고 위에서도 그렇게 하고 <laughs> 그냥 대충 어떤 상대다 이런 것만 알고. 그리고 또 요즘도 생각이 많이 드는 게 내가 힘들게 준비해가지고 올라갔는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내려와야지 굳이 상대에 맞춰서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그런 것보다 낫지 않나 <laughs> 하는 생각이 요즘은 더 들더라고요. <laughs> 그럴 때는 상대에 대한 철저하게 분석하고 하지만 지금은 제가 잘하는 걸로 이기는 게 낫지 않나. 제가 잘하는 걸로도 지금 레벨에서 못 이기면 나중에 성공이 쉽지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 있어서. <laughs> 저 보통 주특기 다 복싱이라고 적었는데 이번에 프리스타일로 적었거든요. <laughs> 위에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내려오려고요. 맨날 제가 잘 못 들어갔어요. 그래서 맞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많이 심해요. 제가 경기에서 한 대 맞으면 내가 지는 것 같고 그랬는데 그런 것 좀 없애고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내려오려고, 뭐 KO가 됐든 submission이 됐든 뭐가 됐든 그냥 위에서 즐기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내려오고 후회 없이 하고 싶어요. <laughs> 어떻게 됐든 간에요. 근데 이번 선수 보니까 제가 풀로 채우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빨리 1라운드, 2라운드에는 끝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한데 영상을 보니까 3라운드까지 가야 할 레벨은 아닌 것 같아서 1, 2라운드 안에는 끝내는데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욕심 안 부리고 <laughs> 하려고요. 3라운드는 안 갈 것 같아요. 이번에 진짜 운동 많이 했고 열심히 준비했고 저번에 12월 달에 저랑 지금의 저랑은 지금 달라요, 완전. 제가 생각해도 그렇고 저는 그때랑 지금이랑은 완전 달라진 모습을 아마 보게 될 거예요, 이번에 시합에서. 사실 오랜만에 시합 뛰는 거라 그건 있어요. 전보다는 좀 떨리는 느낌? 이건 조금 없잖아 있어서 <laughs> 좀 설레요. 설레고 그거 링 위에서 진짜 멋있게. 솔직히 저는 제 시합 영상을 보면 잠들어요. 재미없어서. <laughs> 이번에는 진짜 재밌게 제가 봐도 재밌고 누가 봐도 재밌는 시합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